이 선글라스를 쓰는 게 잘 어울리나요? 얼굴을 많이 가리니까 훨씬 더 신비롭죠. 예, 저 안에 뭐가 있을까? 확실히 선글라스 쓰는 게 얼굴을 많이 가려서 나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마스크도 썼으면 좋겠을 정도로. 자, 제가 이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이 뭐 유통회사를 만들고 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호두나무 병원을 만들 겁니다. 한 품목에 대해서만 아주 전문적으로 처방을 할 수 있는 호두나무 병원을 만들려고 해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호두나무에 대한, 호두나무도 분명히 병이 있어요. 무언가에 대해서 약점이 있거든요. 그 병을 치료하고 그 과원 컨디션에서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 이 과원을 어떻게 어떻게 어, 뭐 배수개혁이든 급수개혁이든 뭐 여러 가지를 처방을 하고, 아니면 그게 잘못됐으면은 조절해주고 하는 그런 호두나무 병원장이 되려고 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병에 대해서 이제 물론 가장 좋은 건 예방이에요. 예방. 저 예방책은 쭉 여러분한테 뭐 가르쳐 드릴 것이고, 근데 어떤 게 발생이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는 또 다른 차원이잖아요. 예, 그거는 좀 제가, 어, 조금 더 심도 있게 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즉 여러분들이 혹시 여러분의 호두밭에 무슨 문제점이 있다, 저도 참 여기서 들으면서 답답할 때가 많아요. 왜? 제가 직접 눈으로 목격하지 못했고 그 주변의 환경을 못 봤기 때문에 왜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됐을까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확신을 못 갖는 거죠, 저도. 아니, 어떠한 처방을 내려줄 때는 좀 확신을 갖고서, 아, 이건 이렇다, 그래서 딱 그게 먹혀 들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굉장히 서로 속상합니다. 음. 그리고 저도 조심스러워지죠. 이걸까 저걸까 아리까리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의 현장에, 여러분의 과원에 가서 환경을 검토하고, 그리고서 직접 여러분과 대화하고 개선하고 환경을 개선해주고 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호두병원을 제가 개원하려고 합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성주 삼거리에서 대천 해수욕장 보령 방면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서 어, 저희들한테, 저한테, 어, 문의를 주세요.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대천 해수욕장, 보령 방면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한테, 어, 여러분의 과원에 직접 출장을 가서 제가 처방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그래도 팁으로 하나 드린다면은, 예방적 차원이니까요. 팁으로 드린다면은 벌레부터 잡으세요. 살충제부터 치세요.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지금 열심히 치셔야 할 텐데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 출구입니다. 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
뭐, 뭐 예를 들어 열매에 청피에 뭐 검게 뭐 반점이 생겼다 그러면은 뭐 이거 탄저균이 아니냐 뭐냐 어쩌냐 뭐 무슨 균이냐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그 전에 어느 녀석이 어느 벌레가 와서 먼저 흡집을 하고 날아가 버렸죠.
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런데 거기에서 상처가 나고 거기 그 상처에서 수분이 수액이 조금이라도 맺혀 있으면 공기 중에 세균이 달라붙을 수 있습니다. 물론 벌레가 산란하거나 이렇게 갉아먹는 그런 상처도 날 수가 있죠. 어. 그 이후에는 어떤 균에 의해서 감염이 됐느냐, 이게 그거에 의해서 처방도 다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해충들이 교미하는 시기에는 반드시 예방적 차원에서 살충제를 쳐주시는 것이 이 균에 의한 감염도 여실하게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주변 환경에, 어, 나에게 해로운 해충들한테 천적이 되는 그런 동물들 혹은 균들 혹은 뭐 곤충들을 갖다가 많이 번성할 수 있게끔 환경을 또 만들어주는 거죠. 그게 월등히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에 실패하셨을 때는 저한테 치료를 받으셔야지 어떡하시겠어요. 이렇게 어두운 터널을 계속해서 끝까지 갈 수는 없는 것이고, 언젠가 저 앞에 어두운 터널에서 치료를 받고 저 앞에 보이는 어느 한 구멍으로 빠져나와서 광명을 찾으셔야죠. 새로운 빛을 밝혀야만 희망이 이어지는 거니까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리고 병충이든 병균이든 그 환경 개선을 해, 해놓지 않으면 계속 거기서 반복적으로 걔네들이 어 뭐 월동을 하고 하면서 반복적으로 매년 발생되는 것들이 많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영천교차로에서 홍성 방면 우회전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심하다 싶으면 저한테 꼭 연락 주시고, 어, 저한테 돈도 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기 바랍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홍성 방면 우회전하세요.
감사합니다.